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백광산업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이 녀석 앞전 고점의 만 팔천 원 가격 도달 이후에 계속해서 급락하는 형태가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이 급락하던 구간에서는 절대로 매수 타점이나 진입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더라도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추세가 이탈되는 구간부터 방향성이 바뀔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은 이 하락하던 추세에서 추세가 빠져나오는 흐름이 나와 주어야 상방의 관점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 그리고 저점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떤 대응 시나리오를 가지고 매매 전략을 짜봐야 하는지 빠르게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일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시장 수급과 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녹화 영상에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로 빠르면 하루에서 삼 일, 늦어도 일 주에서 삼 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자, 백광산업은 어제 양봉 캔들의 변곡점을 만들었는데요. 이 변곡점 같은 경우는 하락하던 추세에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 저점 이후에 반등을 만들 수 있는 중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앞전에서도 강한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 추세가 전환되는 양봉 캔들 이후부터 상승이 나왔던 만큼 현재 구간에서 이 추세가 전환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할 수가 있는데, 어제 가격 방어를 만들면서 변곡점을 만들었던 이유는 전해액 핵심 소재인 육불화인산 리튬의 주요 원재료 국산화를 위한 양손 제조 기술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그동안에 다른 이슈 부분이 없다가 지금 저점에서부터의 다시 한번 이슈화를 만들기 시작한다는 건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까지 도착을 했기 때문에 가격 방어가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현 시점부터 다시 한번 외인들의 자금도 들어오고 있고 기관계 자금도 들어오고 있는 만큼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가 주요 목표가가 될 수 있는 자리와 한 번 더 추가 조정이 나왔을 때 어떤 대응 시나리오를 가지고 전략을 짜봐야 하는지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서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유월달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작하는 칠월 시장의 반등세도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한 번 더 챙겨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고점에서 사는 게 아니라 저점에 있는 종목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큰 수익률을 노려보실 수가 있고, 이번 반등장 칠월 달에 수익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유월 사일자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방향성이 끝나고 추세가 전환되는 돌파 자리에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삼 차 목표가 팔천구백 원 가격까지 도달이 나오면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드린 종목이에요. 또 동방은 제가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앞전 매물대를 한 차례 소화한 이후에 한번 눌림이 나왔다가 변곡점을 만든 이후에 나오는 이 상승 이천구백 원 아래로 타점을 잡아드렸고 삼천칠백 원 이 차 목표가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매도를 다 해드렸습니다. 또 유월 이십일일에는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이 종목 역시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에서 추세가 전환된 이후에 한번 상승 파동이 나왔다가 눌림목 타점에서 잡아드렸기 때문에 만 오백 원 가격에 밑으로 다 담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 차 목표가 앞전 고점 가격까지 만 오천오백 원이 돌파가 되면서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만들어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올랐을 때 타점을 잡아드리기보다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손절은 짧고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종목들 위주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나는 소통방에 입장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을 그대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다만 매수가와 목표가는 일 차 매수와 일 차 목표가로만 설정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도 단기 목표 수익률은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뭐 자영업자, 주부, 직장인 분들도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어요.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 방법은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목표가 도달 시에는 문자까지 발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의 수익률은 전 고점 대비 자율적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백광산업 한번 볼 건데, 이 녀석은 앞전에 횡령에 따른 악재 구간에 거래가 정지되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 재개 이후 하락세를 만들었지만 사건이 마무리가 되면서 빠르게 회복세를 보여줬는데요. 이 구간에서 중요한 게 이 저점을 만든 이후에 역사적 신고가 영역으로 올라갔다는 점이에요. 그만큼 확실하게 세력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매물을 쌓지 않고 빠지고 있는 만큼 다시 한번 저점 구간만 잘 노린다면 한 번 더 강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때문에 제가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부분, 이 하락하던 추세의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부터는 빠른 상승세를 만들 수 있는 만큼 이 눌림목 구간을 꼭 노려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드리는 부분이고요. 이 녀석의 매물대 라인을 봤을 때에는 천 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 만큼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이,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초보자분들도 조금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인 이 구천 원 가격의 가격 방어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구간까지 내려온다라면 세력들도 매집 구간 라인에서 실패를 하는 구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세를 만들 확률이 높은 자리가 이 구천 원 아래 구간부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구천 원의 가격 방어를 통해서 변곡점은 만들어 놓은 상태이고, 이 구간만 다시 한번 매집 구간으로 넘어간다라면 상승 관점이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때문에 현재가에서 다시 한번 만원 가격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라면은 만 천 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가격의 단기 고점 목표가, 그리고 이 구간마저 돌파하고 안착을 해준다라면 추가적으로 전 고점 구간에 만 팔천 원 가격까지 순차적인 목표가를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 반대로 구천 원이 이탈됐을 때에는 팔천 원, 칠천 원, 육천 원 순의 가격 방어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구간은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인 만큼 가격 방어가 굉장히 강력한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로 나와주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가 전환되는 만원 가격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주어야 상방 관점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저점을 높여주는 구간에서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나 저점 매수 공략을 하실 분들이 충분히 가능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만약 영상을 보고도 나는 혼자서는 이 백광산업에 대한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전혀 모르겠다, 그리고 물려 있어서 빠르게 대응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보다 정확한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앞으로는 이런 고점의 영역이 아니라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를 하실 수 있게끔 공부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도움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 세기형 패턴, 저점에서 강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방향성을 끝내고 추세가 전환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제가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실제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 되돌림 자리를 노려드리면서 큰 수익률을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하루에 단기 매매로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하는 투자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참여 또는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백광산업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